근데 롤린 같은 경우는 아예 그 가이드를 들었을 때부터 약간 되게 달랐었어요. 아, 이거까지 말하면 아! <laughs> 나 이제 어떡하지? 와, 나 이제 어떡, 여러분 진짜 V앱 꺼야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와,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었어. 와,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었어. 어떡해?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 스포 조심하라지 1분 만에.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에 저희 노래 Take Off는요. 예, 미쳐버리겠네. <laughs> 와. 이번 노, 아, 또 말할 뻔했네. 이번 노래는 이거 우리 여러분들과 우리만의 비밀로 합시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지금 <laughs> 여러분들과 우리들만의 비밀로 합시다. 아시겠죠? 와, 나 진짜 몰랐어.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얘기했던 것 같아. 브이앱을 하면 안 되나? 그래서 뭐 댄스 움직임을 보여줘요. 이미 스포 다 했는데. <laughs> 여러분들과 함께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? 잠깐만. 빨리 짱구 돌려. 박혜성 빨리 짱구 돌려. 박혜성 빨리 짱구 돌려. 박혜성. 와, 나 그때 방금 내가 말하고도 몰랐어.
<clears throat> 내가 말하고서 내가 몰랐어. 지금 저희 카톡창이 약간 지금 엄청 불나고 있거든요. <laughs> 지금 카톡창이 엄청 불나고 있거든요. 이건 아마도 <laughs> 회사 사람들이겠죠? <laughs> 이건 아무래도 회사분들이겠죠? <laughs> 지금 계속 위에 카톡이 뜨는데 이거는 회사분들이시겠죠? <laughs> 앨범 나오면 저희가 티저, 아, 지금 말을 아예 못하네. 앨범이 나오면 그때 후기를 여러분들한테 <laughs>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요. 어차피 앨범 나오면은 다 끝날 거. 그쵸? 그래요. 어차피 다음 주 월요일이면 다 끝나는 거. 와, 나 이거 진짜 스포 안 하려고 연습까지 했는데. 스포 안 하려고 와, 내가 연습까지 했는데 스포를 바로 해버렸네. 자, 그럼 이제 우리 다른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, 여러분? 그래요. <laughs> 와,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말했는데? <laughs> 이번 노래는 오케이, 이제 야, 스포 얘기하지 마. 다음 얘기하지 마. 다음 얘기하지 마. 다음 얘기하지 말고. <laughs> 와, 나 미치워버리겠네. <laughs> 지아가 정신 살짝 놨거든요. 아니, 앨범 얘기하지 맙시다. 앨범 얘기하지 맙시다. 앨범 얘기 안 하는 걸로. <laughs> 그래, 기대만 많이 해주시고요, 여러분. 네, <laughs> 기대만 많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여기까지. <laughs> 여기까지. 그러면은 오늘의 혜소통통, 수요통통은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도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! 안녕. 다음 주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